안녕하세요, 에스피플 여러분. 대표 강사 김나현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푸시업 동작을 배워보실 건데, 사실 여성분들이 집에서 다리를 펴고 하는 건 힘들어요. 그래서 오늘은 약간 난이도를 낮춰서 알려드릴 건데, 자, 양손은 어깨와 가슴 사이에 내려놓아 주시고, 자, 무릎은 접어서 고관절이 구십 도보다는 살짝 펴진 상태로, 자, 무릎을 꼬고 그 다음에 다리를 꼬셔도 되고 안 꼬셔도 돼요. 그냥 풀으셔도 되는데, 가장 중요한 거는 어깨가 너무 앞쪽으로 손목보다 빠지지 않게 잡아주시는 거예요. 손의 각도는 개인마다 차이가 있을 수는 있어요. 자, 그대로 날개뼈가 툭 튀어나오지 않게 안정화 잡은 상태에서 내려갔다가 푸시 눌러 돌아오실 텐데, 허리 꺾이지 않게 둘, and push 밀어내요. 후, and 다섯. 자, 머리 떨어지지 않게 잡아주세요. 후, and 여섯 번째, 복부 엉덩이 조여주시고 후, 일곱. 자, 날개뼈 튀어나오지 않게 최대한 매트를 지그시 밀어내요. 여덟, and 돌아오셔서 다리 내려놓고 휴식하셨다가 한 세트만 더 갈게요. 자, 어깨가 솟지 않게, 날개뼈 튀어나오지 않게. 자, 무릎을 접어서, 자, 호흡 마시고, 자, 내쉬는 호흡에 내려갈게요. 푸시, 후. 자, 그대로 밀어내고, 둘. 자, 웨이브 타지 않게 약속 조금 덜 내려가더라도, 셋. 막 부들부들 떨리고 있어요. 밀어내고 파이팅! And 넷. 엉덩이랑 복부 힘 주세요. 손가락 하나하나까지 힘 주시고, and 천천히 내려갔다가 밀어낼게요. 후, 세 개만 더. And 밀어내고, 후. 점점 제가 <laughs> 말이 없어지더라도 이해해 주세요. 셋, 후, 엉덩이 복부 조이시고, 마지막 last and 밀어내고 and 돌아오실게요. 아, 저도 진짜 푸시업 하면 힘이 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너무 수고하셨고, 자, 저와 함께 푸시업 prep 동작을 배워보셨고요. 에스피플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